사십일번을 들고 당에 전국 시장군수구청장들의 의지를 담은 지방분권 개헌 공동결의
재선 확립과 위상 제고를 위해서.
지방분권 개헌 공동결의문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우리 협의회는 민선 팔 기 전반기에 올해는 지방자치 삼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하지만 우리 지방자치의 현실은 마냥 즐겁지만은 않습니다. 중앙집권적 수도권 일극체제의 한계를 극복하고 지방의 자율성과 창의성이 국가 발전을 이끄는 국가 대개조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야기하면서 국가의 이 수석 강사를 제가 지방자치가 실시가 되었지만은 재정 문제로 인해서 국가의 사실상 귀속이 되는 그런 시대에 지금 삼십 년째 이어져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앞으로 사실상 개헌할 때 집중적으로 다루어야 할 문제가 아닌가.
지방자치와 균형 발전이 정치적 수식어에 그쳤던 그간 시행착오를 거울 삼아 지방분권과 균형 발전을 헌법의 기본 정신으로 규정하고 이를 제도적으로 보장함으로써 진정한 지방시대를 완성할 것을 기대한다.
이에 대한민국 시장 군수구청장협의회는 지방분권 개헌을 제안하면서 헌법 개정이 본격 추진될 경우에 다음과 같은 사항이 담길 수 있도록 우리의 입장을 강력하게 촉구한다. 하나, 지방분권형 국가 천명이다. 하나, 지방자치단체를 지방정부로 위상을 높인다. 하나, 보충성 원리에 입각한 자치행정, 자치재정, 자치조직권의 확대이다.
이제는 지방자치단체가 실질적인 이 권한을 가지고 지역 특성에 맞는 정책을 잘 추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 지방시대를 활짝 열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지방의 권한을 헌법적으로 보장하는 지방분권 개헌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